아, 오늘 패치 하나? 저 패치보다는 그냥 스증 제니나 해볼까 하고 왔는데,
이 향기는 대체 뭐지?
아니 개날복이네? 사타 충전된 상태로
뭘 봐?
평타 2대 때리면 1000이 단다고?
내 앞을 막지 마. 넘보지 마.
모르겠어요. 뭐 일단 해보지 뭐.
그거 그냥 권총 막타랑 패시브 돌 때 쏘면 진짜 총알 나가요.
센 거 같긴 해요. 내가 맞아 봤거든 하면서.
보석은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에게만 빛을 내지.
특성이 중요한데, 나 근데 궁부터 쓰기가 싫어서 증폭 드론은 쓰기 싫은걸? 그냥 증폭 드론이라는 거 자체가 나랑 잘 안 맞아. 그냥 감전 들까? 모르겠으면 그냥 감전이지 뭐. 가장 발동하기 쉽고 그냥 무난해버리는 감전으로다가. 뭐야, 1레벨 그냥 2가 찍혀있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아니 근데 뭐죠 이거? 원석을 5개 먹으라고 하는데? 이건 좀 당황스럽네?
노력은 날 배신하지 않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크립 그냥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금 느리긴 한데 그냥 무난한 것 같은데?
마음 안 된다면 기적이야. 내 차례. 복수극을 준비하자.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먹었니? 아니 나도 내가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가 많아. 좋은 곳으로 가렴. 나 같은 사람 만나지
이거 살짝 실수했다. 이거 제대로 했으면 땄을 듯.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지마.
연기 아니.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쏴버린다.
중에 이리 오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부활해. 죽여봤자.
그 출연 제의만 수락하지 않았어도.
한 대만.
보람.
내게 집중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니 뭔지 몰라도 그냥 괜찮네 캐릭터가. 아, 부활 없는 거 상대방도 알아요?
예전 모습이었다면 내게 좀 어울렸을까?
어떻게 알아?
조용히. 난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
아, 부활 없는 거 저는 알죠.
소름 돋지만 쓸 수 있는 건 써야지.
그냥 해본 말이야. 나는 뭐 부활 없는 거 알지. 아니 근데 어떻게 알아? 어디 써 있어? 아, 자크처럼 떠 있는다고?
우리 집이랑 눈부시지?
어이구 빠르다.
내 앞길을 막지 마. 준비됐어. 어디 저리 가. <laughs> 좋은 곳으로 가렴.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말고.
아, 이거 스마트키로 바꾸겠습니다. 아이고, 내 앞에 떨어지는 거면은 스마트키 해야 돼. 나는 이거 원거리로 지정할 수 있는 줄 알았어.
난 도망치지 않을게. 나에게 어울리는 옷이야.
아니 누가 거짓말 했는데?
좋은 곳으로 가렴.
곰 잡을 때 사투를 벌여야 된댔는데 그냥 무난히 잡는데요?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말고.
누가 오버했어.
내 앞길을 막지 마. 뭘 봐? 그 사람들에게 이걸 보여줘야 하는데. 귀 기울여. 뭘 봐? 이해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
<laughs>
마음이 아프다.
내가 근데 스킬을 좀 잘못 맞춰서 이렇게 힘든 거겠지? 늑대들이 맵네. 제가 근데 스킬을 잘못 맞추긴 했는데. 어?
가혹한 운명의 화살을 참는 것이 고상한가.
버그 또 발견해버렸네? 상자가 하나 있는데 미니맵엔 상자가 하나 없어.
이거 햄릿이야.
나 그래서 이거 누가 와가지고 상자 하나 훔쳐간 줄 알았네.
알아들어. 중요한 무대.
보시면 미니맵에 안 뜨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혹시 안 나와야 될 파란 상자가 떨어진 건가? 왜 모카빵이 두 개나? 아! 이거
주연 등장.
소중한 거였는데.
스포트라이트야. 알아보라고. 뭘 봐?
이게 맞네?
언젠가는 꼭.
이 녀석 금고가 별로 없구나.
알아보라고.
하이염.
시간은 짧다는 게 화살처럼 말이지. 스포트라이트. 왜? 뭘 봐? <laughs>
이거 내가 조금만 잘했으면 땄겠다.
세트장이라고 생각하자.
딱 보니까
아니, 별것 아닌 호텔이겠네. 내게 집중해. 스포트라이트. 이리 오렴. 뭘 봐?
잘 못 잡긴 하네.
언젠가는 꼭 보라보라. 조연 등장. 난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
프로미넌스 좋긴 하겠다. 근데 좀 가기 귀찮으니까 뭐 이대로 할게요.
이런 곳에서 화보를 찍곤 하지.
위클 버프 있는 거 자체로 세니까. 포스코어로는 청고가 다쳐버렸네.
샤워 가능할까?
청고 갈라 했는데.
모든 게 엉망이야.
<clears throat> 아, 왜 안 밟아줘?
중요한 무대 소품처럼 보이기도 하네.
근데 이거 한방딜이 너무 약해지는 거 아니야?
내 앞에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누구의 편을 들어줘야 되나?
내게 집중해. 어디? 뭘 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니케와의 한반 승부가 되겠구만.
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
아, 이 녀석 뭐지?
내게 집중해. 어디? 이리 오렴.
저 살아나요.
조심스럽게, 조용히.
근데 살아나도 질 것 같아.
알아보라고. 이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
빤스런 해야지.
막
아니, 그냥 극스증이 더 나은 것 같아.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죽은 척 한 건 아니구나.
치감이 필요한가요? 필요 없을 듯?
내 앞길을 막지 마.
그냥 잘 싸우면 이길 것 같아요.
알아보라고. 내게 집중해. 스타에게 어울리는 피부야. 저리가. 모두 빠져들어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실연을 부여한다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대스타의 출연이야. 이 정도는 당연하지.
박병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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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병식.
아, 근데 이거는 템차랑 그 위클 버프까지 있어가지고 지기가 좀 힘든 매치업이었고, 처음에는 제가 좀 얕봤어요. 그거랑 별개로 그냥 좀 캐릭이 쉽고 세다. 아니야, 쉬운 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세.
누가 드느냐에 따라 달라지지. 자, 어디 볼까? 뭘 봐?
풀템 제니가 블랙티를 장전하고 걸어간다. 왜 이러세요?
엿보지 마. 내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모두 빠져들게 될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쉽네. 지긋지긋한 거리. 아, 그러니까 많이 아파.
왜 이렇게 화났어?
볼까?
어이, 세긴 더럽게 세다.
준비해볼까?
살짝 위기인데요?
눈부시지? 이리 오렴. 뭐가?
하지만 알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는 부활한다는 사실.
난 틀리지 않았어.
죽지도 않았지만. <laughs>
조금 괜찮네. 봐줄만해.
이번 판 게임 끝날 때까지 피템 걱정은 없겠구만. 루크. 너무 당당해버렸나?
우리 집이랑 스튜디오 사이에도 하나 두고 싶네.
이 살짝
모래가 날리네.
쪼는 척을 해줘야 돼, 무섭게. 아, 유키는 안 통하네? 쌍검 유키는 스증 제니한테 맞아본 경험이 있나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무라면 무대 소품처럼 보이기도 하네.
아, Glacial Shoes 괜찮겠네요.
나 같은 대배우에게 어울리는 직업이야.
요새 치감이 뭐 그렇게까지 중요한지 모르겠어서.
나 같은 대배우에게 어울리는 직업이 잡히시. 준비됐어. 모두 빠져들게 될 거야.
마도서? 푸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엿보는 것도 엿보이는 것도 그다지 안 좋아하는데. 죽은 척 한 건 아니구나.
너 궁 있었으면 죽었어, 나한테.
조연팀 돌아와 이리 오렴.
이제
준비됐어. 언제
마도서? 아직 안 됐네, 마도서가. 동선부터 잡힐 수밖에 없는 동선이죠.
조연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어디서 나온 거야 다 이것들.
봤지? 저리가 내게 조심해.
저는 제니가 난이도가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왜냐면은 이 W를 자기 발 앞에 까는 건 줄 몰랐어.
오래된 서랍을 여는 느낌이야.
이거를 멀리다가 깔면서 하면은 난이도가 급증하거든요, 내가 생각할 때. 근데 내 앞에로 까는 거면은 뭐
이 정도는 돼야지.
유키, 쌍검 유키랑 양손검 유키 두 명 걸어가는 게 좋습니다.
외롭긴 하는 법이지. 스포트라이트야.
그것도 아랫길로 걸어가는 게 좋아요.
저쪽 자리에서 수문장 당하면은, 아, 제니면은 위로 가는 게 나은가? 내가 너무 유키의 감성으로 생각했나? 그냥 이런 게 있으면 안 돼. 유키는 가는 길에.
배우의 의무란다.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이것도 여기로 가는 게 무조건 좋죠. 유키들은 이 넓은 지형이 좋기 때문에. 내가 이 막금고가 병원처럼만 다 돼 있으면은 별말 안 해요. 이렇게 두 개 중에 선택해서 하나를 갈 수 있으면 상관없는데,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
둘이 싸운다면 말리지 않겠어?
이쪽입니다.
근데 나랑 싸워주면 안 되나?
시간이면
둘 다 내가 죽이고 싶은데? 둘이 싸운다면 뭐 일반에서까지 내가 너희를 방해하지 않을게.
자기 관리는 배우의 의무란다.
아니, 막 이 마지막에까지 살아남았는데 하이에나로 등수 결정되면은 너무 허무해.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랭겜은 뭐 랭겜이니까 그럴 수 있다 치지만, 일반에서까지 이 즐거운 친구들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죽이는 건 좀. 이제 가볼까요?
박수 칠 때 떠나라는 법이라지?
불빛 채워. 템이 좋다 근데 너.
내 앞길을 막지 마. 정신
시간이면
준비됐어.
아! 비껴치고 일격 때문에 그게 안 나갔어.
먼저 퇴장하겠어.
죽이는 각이었는데.
비밀은 부탁해. 조연 등장.
잠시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양보하는 거 알았지?
잠시 집중.
어이씨, 맵다.
지쳤어.
<laughs> 너 벽 못 넘잖아.
잔주름 생기겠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박수 칠 때 떠나라는 법.
자, 준비할 게 있죠. 세 발을 딱 맞춰놓은 다음에.
이해해달라고는 하지 않을. 내 앞길을 막지 마.
이쪽입니다.
아, 왜 이렇게 사정거리가 길어 저거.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기품 있게 내려가겠어.
빈틈투성이에요.
준비했어? 모두 빠져들게 될 거야.
봐주셈.
링에 집중해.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상대하기 까다로워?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먼저 퇴장하겠어. 비밀은 부탁해.
이거 대충 저 녀석을 너무 얕보면 안 되겠어.
기죽었네. 링에 집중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내 무대는 잘 봤어?
생각보다 거리를 주면 빡세네.
사인은 다음에.
<laughs> 양손검 17 숙작 만들면 뭐하냐고. 권총 무숙이 더 좋은데. 그래. 잘해보고 정진하도록 해.
배역은 아직 맡아본 적 없는 편이지. 이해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 마음이 아프네.
저 녀석은
뭘 봐?
그냥 보기부터 불안하더라.
자, 어디 숨을까?
궁이 있었으면은 조금 더 사렸을 텐데 오렙이라서.
해야지.
아, 저 친구
저렴한 브랜드도 누가 드느냐에 따라 달라지지.
좀 치는 현우 같은데 느낌이?
노력은 날 배신하지 않아.
뭔가 깔끔해.
그래야 해.
딱 인사까지만 하고 가는 게.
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 이리 오렴.
아이고, 미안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선도 마음도 무엇이 스타에게 어울리는 정말 죽은 것처럼 하는 거야. 연기란 이런 거란다.
쿨하게 가네?
저렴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확실해?
뭘 봐? 정신 못 차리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기 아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은 척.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잡아간다. 엿보지 마. 준비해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말고.
붕어나 구웁시다. 아, 이게 일반 게임이라 그런지 애들이 피템을 안 들고 다니네.
한 건 아니구나.
아무래도 잘하는
작은 돌멩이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애들이랑 조금 못하는 애들이랑 섞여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준비해볼까? 돌아가. 여기란다. 뭘 봐?
궁이 없으면 좀 약하다. 살짝 뭔가 부족해. 버니스가 템이 별로 없어서 그냥 해본 건데
조용하구나. 뭘 봐? 아, 지쳤어.
어딜 가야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잔주름 생기겠네.
얘도 근거리 잘 잡고 원거리 상대로 좀 애매하다.
회피성이라고 생각하자.
<laughs> 아니, 대부분 캐릭터가 다 그래.
훨씬 낫네. 엿보는 것도 엿보이는 것.
얘도 그래.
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
한 대만 맞아줘.
유연 등장. 스포트라이트야.
먹어라.
뭘 봐?
자신 있다고? 밤.
못 잡겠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잔주름 생기겠네. 준비해볼까? 뭘 봐?
버니스 아까 전에 나로 생각하면 곤란한데? 아깐 준비가 안 돼 있는 나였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 녀석 봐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하지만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부시 확인 스킬이 있는데 부시 확인을 안 한 죄.